나 이제 간다. 어, 화이팅. 오빠가 멋있게 튀는 거 보여줄게. 오, 왔다 왔다. 어, 잘 도망갔어? 나 이제 한다.
민성아, 너 일로 오래.
야, 너 잡혔냐? 아줌마가 너 오래.
아니, 병신 새끼.
아니, 일단 오라고.
그걸 잡히면 어떡해, 병신아.
다리가 짧은 걸 어떻게 씨발. 일단 와.
아, 얼빠간 새끼.
일단 빨리 구해주러 오라고.
야, 일단 끊어봐.
아빠 온대?
잘 모르겠어요.
뭐 일단 콩가루 집안이 다 있어.
아, 진짜. 아,
아, 진짜. 아, 어, 왔어요. 당신이 애 아빠야?
아, 그니까 내가 벨트하지 말라고 했는데 진짜 이웃들에게 피해주는 거라고 내가. 아, 진짜. 아,
진짜. 와, 사람이 싫다 진짜. 아, 진짜 너무 죄송해가지고 진짜. 아, 이 개새끼. 아, 이 새끼 조만간 연기로 청룡영화제 시상도 하러 가겠다.
와, 진짜 어이가 없네.
야, 너 손 빼봐. 야, 너 웃고 있지 씨발놈아.
아,
아, 진짜. 아,
제가 애를 잘못 키워가지고 진짜 역겨워 죽겠어 진짜.
불쌍한 척 그만해. 제가 대신 사과드리겠습니다 진짜. 아, 진짜. 얼굴 한번 들어봐봐. 아니요 아니요, 제가 죄송해가지고 못 쳐다보겠어 진짜.
당신 웃고 있지 지금. 너 얼굴 들어봐봐.
아니요 아니요, 제가 진짜 죄송해가지고 못 쳐다보겠습니다 진짜.
저희 아빠가 못생겨가지고 고개 못 드는 거예요.
제가 좀 못생겨가지고.
들어봐요.
네.
오, 다시 내려. 예. 아니 씨발, 내가 그 정도인가?